네, 쌍둥이파파입니다. 아, 여기 꽃이 뿌린 화단인데 새로운 싹들이, 꽃이 싹들이 와, 따다다다다닥 피고 있네요. 네, 아주 좋아요. 네, 오늘 장미가 왔어요. 장미가 와가지고 장미 묘목을 식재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하얀색 꽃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장미도 하얀색 장미 품종 4개를 심었는데, 여기 이제 알래스카라는 품종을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여기가 조금 저희 밭이 춥거든요. 그래서 추위에도 잘 견딘다고 해서 요걸 구매를 했는데 하나가 잘못 왔어요. 예, 이렇게 자스미나, 아, 요거 잘못 와가지고 에이, 보낼까 하다가 그냥 심었습니다. 월동성도 강하다고 여기 적혀 있어가지고, 예, 장미인데 세 개는 하얀색, 여기는 핑크, 여기는 빨간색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심었습니다. 네. 아, 지금 4월 2일, 네, 4월 2일 5시 35분 정도 됐는데 비가 오네요. 아, 아까 5시 한 15분부터 소나기가 오다가 또 안 오다가 또 소나기가 또 비가 오고 있네요. 네. 아, 뭐 할 말이 없네.